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어, 싸고 좋은 차는 없다. 인터넷으로 검색하셔가지고 싸고 좋은 차가 있다라고 전화를 하면은 그 부분은 전부 다 네, 보이스피싱일 겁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은 바로 사라지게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마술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뒤쪽에 보이는 렉스턴 스포츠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해당 차량 스펙 여기 올려드릴게요. 네, 꼼꼼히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노블레스 등급 이 점 이 이륜 모델입니다. 보통, 어, 렉스턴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사륜을 많이 찾으시는데요. 이륜 모델도 충분히 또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어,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가격대가 좀 많이 내려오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또 인기가 많게 팔립니다. 어, 해당 차량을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 사고 부분 먼저 설명드리자면은, 어, 조수석에 문짝이 하나 단순 교환이 있고요. 네, 성능 기록부 여기 올려드릴게요. 뿅! <laughs> 네, 이렇게 문짝 교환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어, 제가 중고 일을 저도 십 년 넘게 이렇게 해오고 있지만 차량을 보러 가서 고객님과 흥정을 할 수 없는 정도의 상태의 차량입니다. 어, 보시다시피 아주 깨끗합니다. 실내는 더 깨끗하고요. 어, 보통 렉스턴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뒤에 적재함이 또 있기 때문에 한 사백, 오백 킬로미터까지 적재함을 많이 싣거든요. 네, 그 부분에서 이제 화물용으로 많이 쓰기 때문에 좀 험하게 차량을 쓰는 경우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넘어가는데, 이 차량은 네, 실내가 너무 깨끗하고 외관은 더할 나위 없이 더 깨끗합니다. 적재함도 똑같고요. 여기에다가 가격까지 어, 만족스러우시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모든 부대 비용을 포함해서 천칠백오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케이비차차차라든지 엔카 쪽으로는 광고가 먼저 전산에 등록돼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조금 타 지역에서 전화가 또 왔습니다. 이렇게 차량을 좀 보고 싶다고 또 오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어서 아마, 어, 빠르면 내일 안에 또 판매가 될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조금 혹시라도 이런 차량을 구매 희망을 하셨다면, 저희 또 구독자님께서 구매 희망을 하셨다면은 빠르게 네, 전화를 주셨으면 합니다. 외관 실내 정말 어떻게 깨끗한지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흰색 컬러에 옆쪽으로는 사이드 스텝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십 인치 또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그 다음에 크롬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보통 기스 흠집도 많이 나는 부분이 있는데, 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된 네, 차량입니다. 네, 뒤쪽에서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 네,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뒤쪽 타이어도 네, 보여드리면 트레드랑 크롬 정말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적재함 한번 보여드리면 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네, 그리고 위에 것도 이렇게 또 걷어 가지고 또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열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깨끗하게 사용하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네, 그리고 이 열의 엉따는 여기 옵션이 있습니다. 일 열도 한번 보여드리면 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차선 이탈이 이렇게 옵션으로 또 들어가 있고요. 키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하이패스를 이용하시.
네, 핸들부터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깨끗하게 사용을 해 주셨습니다. 네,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은 또 여기에 버튼이 있습니다. 네, 주행거리 육만 육천삼백 킬로미터 주행을 하였고요. 위쪽으로 하이패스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래쪽으로 조금 와이드하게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후진기어 넣게 되면은 이렇게 카메라도 아주 깨끗하게 나옵니다. 아래쪽으로 매뉴얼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제 통풍 시트 좌우로 열선 좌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렉스턴 스포츠가 보시다시피 이렇게 깨끗한 차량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모든 부대의 비용을 포함해서 천칠백오십만 원이라면은 아마 아주 메리트 있는 금액이지 않을까도 생각을 하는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께 렉스턴 스포츠 정말 또 인기가 많은 차량 한번 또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 보셨다시피 어, 정말 이렇게 깨끗한 중고 차량 또 만나기 쉽지가 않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 네, 더 좋은 차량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마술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